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 할인 5위입니다. 편안함이 가득. 릴렉스파 요추 마사지기로 허리 건강을 챙겨보세요. 공기압, EMS, 온열 기능으로 시원하고 개운하게 35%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슬룸 허리편한케어 V2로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46% 할인된 가격으로 14만 9천원에 득템하세요. 28만원 상당의 정품을 부담없는 가격에 만나보세요. 허리 건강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64% 혜택으로 34,850원의 따뜻한 온열 기능의 허리 마사지기를 만나보세요. 뭉친 허리를 시원하게 풀어주는 프로 안마기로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따뜻하게 뭉친 어깨와 목을 풀어주는 슬룸 원적외선 온열 안마 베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3% 할인된 가격에 부드럽고 편안한 목 케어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건강한 힐링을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66% 할인가로 만나는 브루노 스트레칭 온열 안마 매트. 슬룸 허리 마사지로 뭉친 근육을 시원하게 풀어주세요. 11만 6,220원의 편안한 휴식.